난 유패라고 하.
넌 스피드하게.
오늘은 나 목이 쉬었, 목이 쉬었어.
넌
스피드하게.
예.
처인게임.
스피드하게.
겁나 스피드하게.
예. 지금 용량이 별로 안 남았는데다가 이제 빨리 가야 해가지고.
원정 납치.
다라라라.
오늘도 원정에
우, 션.
와, 불매걸 개새끼.
오늘도 전 좀 뒤로 하자.
왜 살아?
그만해. 예. 얼굴 얼굴 찍게 하지 마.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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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이거.
아. 짱깨 보. 짱깨 보.
짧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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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후장 후장이래 후장
아! 아, 제가 성공? 진짜. 내 턴, 내 턴.
원정 도박 원정 도박꾼.
뮤피아.
후장 드립이야.
어.
벨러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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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벨러요.
뮤피아. 어.
원정 도박꾼.
어, 잠만. 태어마이.
후장이요?
오케이.
오늘의 금지.
엔드.
이
<laughs>
드로우.
<laughs> 하지 마.
레토쿠스.
<laughs> 찍지 마.
오늘의 금지 레독스.
가리지 마. 빨리 빨리 빨리.
한차영아 피제이즈 모델 방향하고 그 궁금한
이거? 아, 잠만.
엠지 주지.
아모가파 누구 거냐?
체인. 한참 먹었어.
거의 거 이제
서치.
어?
이제 거.
오케이.
음.
나 한 장만.
예. 예수 예수 믿으세요.
Thank you.
예수.
그
여러분들이 예수님을 믿지 않아서 그럽니다.
공작은 하늘을 날아야지 해야 되는 말.
오늘은 예수님의 강림하는 날.
공작은 하늘을 날아야지.
뭐라고? 공작이 하늘에 날아간다고?
아, 여기서 나올 것 같아.
날아올라 공작님.
나라. 어.
메타 개멋지다.
깡텔.
이거 무슨 애인지 모르겠다. 근데 나 이거.
왜?
도로.
오카미션 일곱 명 했는데.
때림.
오케이.
어, 들어본 것 같긴 한데.
얘가 주인공이야.
엔드.
무소연이네.
어허.
몇 분기 거냐 이거?
그리고 얘 남자임.
엔드.
도로.
여자한 거야 지금.
오케이. 진행.
업무 때문에.
웰프.
진행.
몇 분기 거냐 이거?
케어마이 때림.
이천.
아, 그럼 오백 데미지.
이천팔 년? 십 년? 몇 년이냐?
안 봐야지.
공작.
<laughs>
어.
여러분, 공작은 하늘을 날아야 합니다, 여러분.
그만 좀 해.
일반 소환.
응.
존나
하늘에 날아가 봉황이 돼요.
존나 우리나라에 일,
받아.
하이브레스 효과.
우리 반에 일배충 존나 많음. 씨발. 일,
하늘에 날아가 봉황이 돼요. 가르조익스처럼.
일, 일배랑 우리 한 다섯 명 있고.
서치.
어.
존나.
일 배, 이 배,
<laughs> 아씨.
삼 배,
진짜 일배.
<laughs> 아 근데 우리나라 우리 반 존나 수학 시간 되면
사 배,
사백 뭔데?
애들끼리 존나 부엉이 소리 많네.
엔드. 인타이.
삼 배,
수학 시간에 막 부엉이 부엉이 소리 들리고 국어
도로.
삼 배, 삼 배, 삼 배, 삼 배,
시간에 개소리 들리고. 사회
엔드.
사 배.
씨발 저거 뭐야?
<laughs> 뭐긴 뭐야. 삼 배지.
당연히 묘미지.
삼 회, 삼 회.
첫날 가서 고등학교 첫날
일반 서치.
어허.
가서 들이, 들은 말이
효과. 히로익 카드 하나 버리고 덱에서 히로익 몬스터
채널빵? 고등학교 채널빵?
삼회 삼회
너무하잖아.
영상 몇 분이야?
삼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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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분
이십 분,
어?
삼십칠.
이십삼 분, <laughs> 이십이 분 이십이 초.
뭐라고? 깜짝이야. 이 분이네.
이.
효과.
어어.
삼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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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삼회.
히로, 히로익 카드 하나 버리고.
여러분, 듀얼이 십 분 안에 안 끝나면은 영상을 꺼주시길 바랍니다.
그래야 할 듯?
히로.
뻘짓, 뻘짓.
번식.
이말.
다 막았다.
좆된다.
지금까지 남은 거 거의 다 막았다.
좆된다.
그렇게 남자들은 번식에 실패하고 맙니다.
<laughs>
<laughs> 나레이션, 나레이션.
나는
오늘은 듀얼 생태계에 관하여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없어 진짜 진짜.
으아, 틀렸다. 내가 유패인, 내가 유패인, 내가 유패인.
병신이죠. 듀얼리스트 최강 병신이죠.
엔드.
더러. 오케이.
드로우 드로우예요.
체험마인 어택.
드로우예요, 드로우.
태엄마이는 강했다.
태엄마인.
엔드.
오케이, 도로.
건 게이다.
태엄마이는 강했다.
태엄마인 때림.
오케이.
사백 데미지. 엔드. 공격 파괴.
터져야지.
아, 님 소재 소재 안 째요?
어, 유닛 안 잼요. 꺼져.
와, 씨발 소재 안 째고 있어.
꺼져.
와.
수제 안 세니까 싹 다 꺼져.
뭐야, 뭐. 이 차례.
들어.
천적의 피해, 피해를 막기 위해 집안에 숨어 있군요.
<laughs> 진짜. 이게 오케이 그.
존나 재밌어.
오케이, 그.
어어.
와씨 개사기다.
오케이, 진행.
어 진행.
으아
인테포.
진행.
아스날.
으아
아스날.
으아.
아, 매, 아, 메파.
아,
크, 씨발.
배틀. 태엄마인 때림.
날아오르라
잠깐만.
응, 응.
주작이야.
희망의 날개를. 뭐나? 몰라 씨발.
제가 맞음.
음.
저렇게 게이들은 반격을 하지 못합니다.
영상이 사 분이군요.
후케이크 때림.
오케이, 그 맞음.
이제 육 분 남았습니다.
캉 때림.
로고 나오는데 이제 끝나죠.
나오네.
게이득?
오케이, 메인 투.
이런 거 딱 등장씬 있는데 십 분. 자.
<laughs> 종료.
게이 하나가 느닷없이 등장합니다.
강제 종료.
<laughs>
<laughs>
엔젤리.
오케이.
샤토. 아메 아메.
아멘.
아씨 오늘 홍대 갈 거야. 홍대.
라멘.
홍대 갈 거야. 홍대 갈게요.
스베테는 계획通りに.
백으로 돌려야죠.
오늘 홍대 갈 거야.
아, 맞다, 깜빡했다.
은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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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늘 홍대 갈 거야. 홍대 갈게요.
공허대학.
개잼.
빠바밤밤바밤.
게이들은 천적의 피해를 어떻게 막아낼지 고민 중입니다.
티아라미스.
빠바바바 빠바바바 빠바.
빠빠
아, 이 소리는 못 냈었는데.
어.
아,
빠바바바바바바바 이, 이 빠바바바바바바바바바바바바바 이,
아야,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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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야, 이렇게 할게.
이, 이, 이,
이,
엔드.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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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들어.
이의 성역이다.
빠,
게이들은 힘을 모아 바람을 일으킵니다.
어.
이,
장 지병.
이,
어.
공격력 두 배.
이.
이,
티아라미스 어택.
몇 데미지?
게이들은 상대가 오지 않고
이제 영상이 사 분 남았어요.
빠,
상대 여왕을 공격합니다.
이천이백이니까
이제 영상이 사 분 남았어요.
잠깐만. 잠깐만.
빠,
신중하게 고민해야 돼.
이때만?
빠, 빠,
몇 데미지야?
일.
역시 게이라 남자를 공격하는군요.
이,
몇 데미지야? 빨리 말해봐. 삼천육백이니까 천육백이 어, 이천?
이천.
팔베르트 효과. 엑스트라 소드 서치.
번식에 성공하였습니다.
이 예소.
소환.
으흠.
아, 뭐야, 시간 지면 이제.
다시 한번 번식을 시도합니다.
효과 활동.
으흠.
아.
클린.
이런 사탄의 후예가 나왔군요. 하지만 컨트롤 미스 났다는 걸 드디어 알아챕니다.
End, end phase 파괴.
씨발.
그리고 저 직공한 끝이죠.
도로 디림!
아!
어, 어, 태원마인을 강해서 <laughs>
태연마이는 강했다.
영상이 딱 칠 분이 됐어요.
태원마인을 뻐겼어.
첫 턴에 뽑았는데 아직도 살아있어.
아, 헤어말 때렸으면 씨발.
영상이 딱 칠 분이 됐어요.
태원마인으로 이것까지 세 장 다 썼다.
제가 빠르시네요.
케이드는 번식에 실패하여 레고를
태원마인을 위한.
단판으로 해 그냥.
밟게 됩니다.
어, 네, 지금까지 봐주셔서 정말 감사하고요.
칠 부님.
저희 영상 마치겠습니다. 그럼 끝!